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사 클레어입니다. 오늘은 접하기 정말 쉬운 식재료 중 하나인 감자를 이용해 정말 맛있는 반찬, 바로 감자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물에 깨끗이 씻어낸 감자 껍질을 전부 까줍니다. 감자는 큼지막하게 썰어야지 조리는 과정에서 부스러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큼직하게 썰어줄게요. 양파도 감자와 비슷한 사이즈로 네모나게 썰어주세요. 매콤함을 더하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넣을게요. 냄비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감자와 양파를 먼저 볶아줍니다. 감자를 먼저 볶아주면 겉면이 익으면서 단단해져 감자의 모양이 쉽게 부스러지지 않아요. 그러면서 양파도 열에 가해지면서 단맛을 내기 때문에 나중에 설탕이나 물엿도 덜 넣을 수 있습니다. 감자와 양파가 노릇노릇해지면 물, 간장, 물엿, 고춧가루, 다진 마늘, 굴소스를 넣고 약불에 살살 뒤저어가며 끓여주세요. 최대한 많이 젓지 말아야지 감자조림의 맛이 깔끔해집니다. 재료가 다 익으면 청양고추, 참기름, 참깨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주시면 돼요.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는 평범해 보이지만 조금 다른 레시피로서 정말 맛있게 만들어진 감자조림. 요리 초보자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